안녕하십니까, 김종래입니다. 10월 11일 김종래TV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한 지가 1년 한 반 정도 되는데요. 이제 전에는 TV조선, 디지털 조선 TV에서 했고, 이제 새로 이제 독립을 해서 하고 있는데, 유튜브 방송을 한 이래로 어떤 특정인을 대통령 선거라든가 국회의원 선거 등등과 관련해서 노골적으로 지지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방송은 극력 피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런 인상을 주더라도 저는 뭐 노골적으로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반대하지도 않고, 저는 어떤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지하지도 않고 반대하지도 않습니다만은 비판은 합니다. 근데 오늘은 그런 인상을 주면서까지 방송을 할까 합니다. 왜 이렇게 오해하는 걸 감수하면서까지 방송하는 이유냐? 제 나름대로의 기조에서 볼 때 다른 사람들은 뭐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는 절대 반대한다고 하는 건 저하고는 관련이 없고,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가끔 벌어지고 있는 국민의힘 경선 레이스가 무슨 비호감 주자 선발대회를 하는 것처럼 서로 간에 으르렁거리면서 네거티브 그리고 저질 막말 실수 경쟁을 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원희룡 후보가 마지막 국민의힘 경선 레이스에서 사바람을 일으킬 거의 유일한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게 지지한다는 오해를 받아도 그건 저는 아닌데, 그러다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후보도 그런 건 아닌데, 지금의 경선 흐름을 봐서는 난 그렇게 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희룡 후보는 이 최종 승자는 못 되더라도 아마도 이 토론 체인저, 뭐 게임 체인저가 될 확실한 주자라고 단언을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게임 체인저라는 거는 어떤 일에서 결과나 흐름의 판도를 뒤바꿔 놓을 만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나 사건 또는 제품을 말하는 겁니다. 원희룡 지사는 학력고사에서 전국 사법시험에 수석을 했고, 뭐 서울법대 시절 운동권이었는데 뭐 검사를 하다가 정치권에 뛰어들었고, 도지사를 두 차례 지내서 입법, 사법, 행정부를 두루 경험한 경력이 아주 화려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별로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2차 컷오프에서 홍준표, 윤석열, 유승민 후보와 함께 마지막 한석을 놓고 4강에 들어갈지도 회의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황교안 그리고 최재형, 하태경 후보와 경쟁했는데 특히 이 황교안 후보에게 밀린다는 분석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고 원희룡 의원이 그 4강 중에 마지막 티켓을 걸어준 겁니다.
왜 이제 다른 사람들 중에서 이 사람이 마지막으로 합류를 했을까? 이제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후보는 다 이제 될 거라고 예상이 됐지만 나머지 이제 서너 명 중에 누가 되느냐인데 왜 원희룡 후보가 됐을까? 저는 1차 컷오프 이후에 경선 과정을 할 때, 지난번에 2차였고요. 원희룡 후보가 보인 실력, 그리고 품격, 이런 것이 주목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고품격까지는 아니지만 네거티브를 하지 않고 막말을 하지 않고 저질스러운 발언을 하지 않고, 특히 이 굉장히 복잡한 대장동 의혹, 아마 대장동 의혹을 완전히 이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냥 오늘은 이 사람 내려고 내일은 저 사람이 핵심 실세라고, 오늘은 무슨 자술서를 썼다, 오늘은 녹취가 어떻다 해서 그냥 너무나 복잡하게 엇갈려 있는 건데, 이거를 화천대유 특강이라는 유튜브 방송으로 가장 알기 쉽게 정리해서, 아, 이건 정책을 이해를 하고 있는 능력이 탁월하다. 그리고 설명 능력이 탁월하고 이재명 지사를 비판하는 걸 보니까 공격 능력이 아주 출중하다. 이런 것이 입증을 돼서 대장동 일타 강사라는 별명도 생겨났습니다. 다른 주자들도 대장동을 거론을 했습니다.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란하고 시끄럽기만 했지 구체성이 결여되고 쉽게 설명이 안 돼요. 전체 그림 속에서 어떤 부분이 아니라 요건 이렇게 얘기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느닷없이 자상만 공격을 하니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전 솔직하게 다른 세 후보가 대장동 내용의 정말 확실한 전모를 파악하고 있는지조차도 약간은 좀 의문입니다. 신뢰가 되지만 그런 바람을 타고 그런 궁금증과 그런 안개 속에서 원희룡 지사가 이번에 대장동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의 정책이라든가 설명이나 공격 능력 여러 가지 능력을 보여서 스타가 됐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의 진면목은 저는 이제부터 더 드러날 거라고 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현재 여론 추이로 볼 때 원희룡 지사가 국민의힘의 최종 후보까지 된다, 안다, 아니다, 그걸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 진면목이 더 드러날 것이다. 근데 만약에 원희룡 지사가 이 최종 후보가 됐다 이러면 아마 원희룡 바람이 불어서 대통령 선거 구도는 완전히 새로운 구도 속에 찔러지게 될 겁니다. 이재명 지사하고 나이도 같습니다. 64년생입니다. 제일 나이가 어리죠. 국민의힘 주자들 중에서도. 자, 왜 이 사람이 진면목이 앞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느냐. 지금 국민의힘은 4명이 하는 토론이 7번, 그리고 1대1 맞수 토론이 3번 있습니다. 3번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전체로 봐서 6번이다. 어쨌거나 한 개인은 10번 토론장에 나가야 됩니다. 7번은 다른 3명과 함께, 3번은 딱 한 사람과 함께.
근데 텔레비 토론이 지금 국민의힘은 합동연설도 없어요. 비대면 뭐 어쩌고 해서. 그래서 동시 비교가 한 사람씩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을 놓고 네 명을 놓고 아니면 1대1 놓고 비교할 수 있는 유일한 무대가 텔레비 토론입니다. 그리고 또 주자가 지난번처럼 8명이면 어수선했는데 이제 4명으로 압축이 됐기 때문에 훨씬 밀도 있는 비교가 가능합니다. 8명이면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이 사람 하는데 4명이다 이거죠. 그리고 그걸 10번을 한다. 그런데 1대1이다. 1대1 토론을 3번 한다. 이건 아마 백미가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 후보는 어떻게 선정되느냐. 여론 50%가 반영이 되고 당심이 50%가 반영이 됩니다. 당심은 당원이 투표를 하고 여론조사를 하는데 이 여론조사 방식이 누구 중에서 제일 괜찮은 후보가 누구냐 이런 식으로 뽑는 게 아니라 지금 상대가 이재명 후보로 정해졌으니까 이재명 후보하고 이길 사람이 누구냐는 걸 이재명, 윤석열, 이재명, 홍준표, 이재명, 유승민, 이재명, 원희룡 이렇게 묻는 방식으로 한다 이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10번을 지켜보는 국민들은 또는 보수 유권자들은 또는 그걸 전해들은 분들은 토론에서 말 잘하는 걸로만 평가하지 않을 겁니다. 정권 교체에 대한 열기, 나라를 사랑 지키고 이끌고 나가려는 철학, 그렇지 않으면 자질, 품성, 정책 실력 등등을 모든 걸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 사람 정말 말 잘한다. 이거 무슨 장학 퀴즈 나온 것처럼 뭐 깜짝 쇼하듯이 뭐 재치 있게 뭐 상대방 모르죠 이런 것만 했다든가 말을 대받아친다든가 그거는 말의 기술에 관한 건가 그것도 점수가 되겠지만 절대로 그걸로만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역대 대통령들이 다 말 최고 잘하는 사람만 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럴 기회가 무려 10번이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요, 여론과 당심은 다르다는 견해들이 흔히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결국은요, 오래될수록, 처음에는 그럴 수 있는데 오래될수록 여론과 당심이 같아집니다. 당심이 여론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여론이 당심을 이끌어서 그게 반영되게 돼 있다. 지금은 누가 높고 누가 낮고 있을지 모르지만 무려 10번을 하게 되면 그게 결론으로 갈라질 것이다. 그래서 당심하고 여론은 일체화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토론 구도가 바뀌고 한다면 그런 가음 바탕으로 해서 합종연횡도 모색이 될 겁니다. 합종연횡도. 그러니까 흔히들 뭐 얘기 일각에서 이제 섣불리 관측하기 이르는 윤석열 후보와 원희룡 후보, 그 다음에 홍준표와 유승민 후보가 짝짓기 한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사실 여부는 알 수도 없지만 사실이라, 지금까지는 사실이라 하더라도 향후 여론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일단 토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토론장에 만약에 강경보수로 치달았던 최재형 후보나 부정선거에 거의 올인한 이 황교안 후보 등이 만약 들어갔다면 원희룡 대신에 토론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특히 아마 황교안 후보가 들어갔으면 부정선거 폭탄 돌리기가 벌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원희룡 후보가 들어갔기 때문에 원희룡 후보는 평소에 1차 때처럼 보여준 것처럼 실력을 바탕으로 실수하지 않고 막말하지 않고 네거티브지 않고 이런 후보가 되면은 원희룡 후보에게는 훨씬 더 기회가 올 것이 아닌가. 지금은 좀 자기 말대로 저평가 우량주일지 모르지만은 고평가가 되지 않을까. 더군다나 저는 한 가지 더 주문하고 싶은 건, 만약에 텔레비 토론에서 저질 막말이라든지 네거티브로 흐르면 그 네거티브 하지 말자고까지 제동까지 좀 걸어줬으면 좋겠어요. 토론이 이제 본격 토론이 지금 아직도 시작, 아마 오늘부터 시작될 텐데 하기도 전에 벌써 윤석열 후보와 무슨 뭐 홍준표 후보 또는 유승민 의원 사이에는 뭐 범죄 공동체다 가족들이, 또는 임금왕자 논란을 지금도 계속하고 경선 결과가 유출된 것이 누구 책임이냐, 또는 뭐 입을 세탁하라, 하여튼 듣기가 민망한 소리를 하고 있다. 이거하고 지금 이재명 후보를 이기는 걸 고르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특별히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뭐 준비가 안 됐느니, 뭐 반문 상징이 나는 준비가 됐느니, 또는 나는 반문의 상징이니 어쩌고 했던 거, 이런 거 이제는 다 지나간 얘기입니다. 정책 갖고 하게야지 상대방을 그냥 찍어 누르기나 하고 이러면 곤란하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끼리는 토론하면서도 그런 네거티브 막말 저질 뭐 상대방 찍어 누르고 뭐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하려는 유혹을 굉장히 받고 있겠지만, 그리고 또 그렇게 여론 그런 것이 언론에 보도가 되고 그런 본인들이 아 토론 잘했고 상대방 이긴 걸로 착각하지만, 이런 여론이 10번이나 계속되면은 결국은 품격이 있고 정책적 실력이 있는 사람, 나라를 이끌어갈 비전과 그리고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 자질, 품성 이런 걸 보고 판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희룡 후보는 제발 본인이 다짐한 것처럼 또 그동안 해온 것처럼 네거티브 없이 정책으로 승부해서 토론의 격을 높이길 기다립니다. 그리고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거티브를 누가 하면 그걸 제지했으면 합니다. 가는 민주당 경선 보십시오. 이낙연 후보의 경우에 말이죠. 자기를 설명하기보다는 처음부터 이재명 후보를 공격하다 끝났어요. 경선 불복이 어떻다든가 또는 구속될지도 모른다든가, 이거 결국 외면당하는 겁니다. 네거티브는 그 순간에 매력을 느끼고 유혹을 느끼지만 결국은 패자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원희룡 후보가 이렇게 차별적인 레이스를 하면서 하면은 정권 교체를 바라는 유권자들 사이에서 야, 이재명 후보가 이길지 전략적인 선택, 누가 과연 이길 것이냐, 지금은 누가 유불리할지 모르지만 전략적 선택을 하려는 흐름도 있게 될 것이고, 그러면 당신도 그렇게 움직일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원희룡 후보는 최종 승자는 혹시 못 된다 하더라도 본인은 이런 소리 들으면 섭섭할지 모르지만 못 된다, 승자까지는 안 되더라도 정치적 장래가 확실히 보장이 되는 캐스팅보트를 주게 될 겁니다.
그가 윤이든 홍이든 윤석열이든 홍준표든 유승민이든 누굴 택하냐가 지금보다 경선 막바지에 가면 결정적 역할을 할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승자가 안 된다면. 그러니까 여하튼 원희룡 후보는 좀 제발 그 네거티브 좀 하지 말고 정권 교체를 타는 목마름으로 기다리는 유권자들의 기대에 좀 부응해서 정정당당한 정책과 수권 능력 그리고 자질 품성으로 승부하기를 주문합니다. 그러면 이번 아니라도 원희룡 후보에게는 대로가 열릴 것으로 봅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신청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